오늘은 날씨가 좋아. 유후 유후 재밌게 놀아보자고. 오늘은 지순이랑 같이 그 미로공원 갈 거예요. Oh yes, oh yes.
<laughs> 오늘 미로공원 가는데 너무 기대돼.
저도 기대가 너무 많이 되는 밤입니다.
어떤 점이 기대가 되시죠?
첫 번째, 미로공원에 고양이들이 많다고 해서요.
네. 그러니까.
고양이들을 보러 가는 마음도 크고요. 그리고 내가 미로공원 속에 들어간다는 마음이 들으니까 엄청 행복해요.
그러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
응.
왜냐면은 나는 미로라는 데를 한 번도 간 적이 없는 것 같아, 태어나서.
나도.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뭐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미로를 누가 더 가보겠어.
첫 번째 환승 정류장에서 이제 내려가지고, 환승 정류장이 어디냐면 그 제주 버스터미널 거기서 내려가지고 어딜 가고 있죠?
버스터미널. 빈티지 샵. 제주에서 제일 큰 빈티지 샵이래요. 제주 빈티지 샵 턴업이라는 곳에 갑니다. 그리고 거기 차량!
터널. 차례 인형 백팩 하나 샀어요. 그리고 얘는 특이한 모자를 예쁘게, 오, 예쁜데? 예쁘다.
짜잔.
짜란. 이게 난 뭔가 이게 마음에 들어.
뭐 이거? 마지막?
그러니까 이렇게 찍는 사람 많이 있나? <laughs>
<laughs> 유니크한 거 되게 좋아하는구나.
정식 사과하는 드립니다 느낌. 여기는 무슨 턴업이라는 제주 최대의 빈티지 샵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뭔가 귀엽다, 코디가.
귀엽다.
응.
이 안에 끈이 있겠지?
귀엽다. 그거 귀엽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
이거 냐니가 더 잘 어울려.
나?
한번 해봐.
응.
잘 어울려. 귀여운 탐험가 같다. 탐험가 같아. 춤까지 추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 걸 수 있을 것 같은 사람 선. 특이한 거에 꽂혀가지고 살까 말까 엄청 고민하고 있어. 진짜 군대를 보내야 되는지 감옥에 환장을 해요. 이상한 특이한 애야. 특이해. 특이해. 진짜 특이해. 제주도 완전 시내인데 지금 낮 12시인데
진짜 거의 안 열었어요.
연대가 거의 없고 그나마 백다방 같은 <laughs> 그런 것만? 토요일 낮 12시인데 식당이 다 닫았어요.
빈티지 쇼핑 대충 끝내고 이딧이라는 데 와서 육회덮밥이랑 삼겹덮밥 시켜봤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응, 맛있으면 좋겠다.
진짜 맛있겠다. 어때? 맛있어?
엄청.
맛있어?
나 괜찮고밖에 안 먹었어.
식당리에 내렸어요. 너무 멀미도 나고 어차피 여기서 갈아타야 돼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되게 이렇게 조그만한 건물에 뭐가 많아가지고 이쁜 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아. 급하게 화장실 이슈로 들어온 카페 지금
<laughs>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다.
저희가요, 여기서 조금 더 보려고 했는데요. 너무 추워가지고 얼른 미로공원에 가서 고양이들 배를 만지려고요.
그리고 지금 거기 6시까지인데 지금 이미 3시 반이 다 돼가가지고 반이 넘었나? 아무튼 그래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올해 제주도도 춥다.
너무 추워요. 지구가 망가졌다.
제주도가 예전에는 없었는데 한 15년 전부터 저 꽃이 번지기 시작하면서 제주도 전체를 그냥 싹 다 덮어버렸어요.
아, 그래서 그렇게 많아요? 여기 있다.
귀여운 고양이. 미로마을 오자마자 고양이가 본다. 너무 귀엽다. 웰컴. 여기로 들어가나 보다.
미로가 얼만큼 높이냐면 이만큼 높이에요.
5분 안에 종을 울릴 확률 5%.
이야.
1시간 안에 종을 확률 95%. 1시간이 넘어도 종을 못 울릴 확률 5%래.
<laughs>
우린 얼마나 내렸나? 지금이 4시야.
어때? 미로를 잘 찾고 있는 것 같아?
난 감이 좋은데? 이쪽으로 많이 왔으니까 이쪽으로 많이 가기. 어때? 뭐야 여기. 잠깐만. <laughs>
<laughs> 너무 맞다며.
에이.
<laughs> 달려간다!
<laughs> 여기서 키스하지 말래.
여기서 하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이 좁은 길에서 까지야.
<laughs> 응.
<laughs> 저기 스탬프 아니야? 저걸 찍으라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드디어 고인돌도 일단 하나 찍었고.
고인돌. 응.
종을 울리라고 했으니까 종도, 저 종인가 보다. 누군가가 울리고 있는.
쫓아가보자, 저 종을.
종소리 들으면.
뛴다! 뛴다, 뛴다! 뛴다, 뛴다, 막 뛴다!
종소리를 찾아서.
<laughs> 막 뛴다!
<laughs> 말벌 아저씨처럼 뛰어간다, 지순이가. 지순이가 말벌 아저씨처럼 종을 발견하고 <laughs> 달리기도 빠르네. 종 발견!
오늘의 미로왕 같이 올리자.
아, 같이 울리자.
힘들어.
햄들, 햄들.
딸랑.
신랑. 할라.
와, 쩐다. 저기가 우리가 그렇게 헤맸던 빨간 문. 그치? 대체 어떻게 오는 거야, 여기서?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장난 아니다. 와, 이렇게 넓어요, 여러분. 이렇게 넓은 데를.
여기 뒤에도 있다고. 여기도 햄 있다고.
와.
저희가 이제 이거 찾기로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포기한 게 아니라 찾아야만 해, 나가려면. 근데 지금 또 화장실 씨가 터져가지고. <laughs>
<laughs> 화장실 이슈가 곧잘 터지거든요.
아까는 지순이, 이제 지금은 저여가지고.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얘도 왠지 느낌이 쎄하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호로리. 어? 아닌데.
바로 말한다 이러면.
왜 저러고 뛰는지
아니 뭐야, 찍고 있었냐? <laughs> 창피하지 마. 저기 나 좀 내보내줘. 나 좀 내보내줘. 아이고.
아이고,
뭐가 다시 출발이야? 다시 입구로.
물어나 보자. 저희가 화장실 이슈 때문에 부득이하게 나왔는데 <laughs> 저기 지붕 위에 고양이 3마리 있는 거 보여?
급하게 나왔는데. 시큰둥한 거 봐. 아, 귀여워. 조금 관심 보인다 그래도.
잡았다. 오. 오. 여러분, 김녕 미로공원에서 퇴근하는 고양이를 보고 계세요. 어머, 쟤 집에 간다, 쟤. 얘도 퇴근하나 봐요.
얘도 퇴근하나. 아니 왜 이렇게 말랐어 그리고.
그러니까 출퇴근.
너무 중노동 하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애기들 놀아주느라고 힘들었나 보다.
야옹씨.
저렇게 그냥 유유자적하게 떠나는데 내일이면 다시 오긴 온다? 밥을 줘서 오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밥값 하면서 하느라 힘들구나. 뒷모습이 왠지 처량해 보이기도 하고.
춤 잘 춘다. 저 노래에 맞춰서 춰줘. 멋지다.
스텝 좀 타지 않아?
응. 바지 주머니에 손 꽂은 것도 엄청, 와, 저러기도 쉽지 않은데.
<laughs> 와, 여기 봐.
<laughs> 여기?
여기 봐. 너무 예쁘지?
우와, 대박이다.
진짜 무슨 애니메이션 배경 같다.
응, 약간 지브리 한국판 같아. 이거 봐. 대박이다라.